네, 안녕하세요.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 사 스페셜 레전드. 이번 컨텐츠는 여러분들께 꿀팁 하나, 돈 버는 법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무료 이벤트 참여로 해서 천만 원을 얻을 수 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수팩 그리고 플러스 비피까지 해서 천만 원 가치의 여러분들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벤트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파온라인 사 홈에서 게임 소식 이벤트를 들어가 보시면요, 최상단에 지엠네로의 철통 보안 이벤트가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넥슨 오티피에 가입만 하면 가운데에 나와 있는 것처럼 TKL 포함 오버롤 팔십칠 이상 선수팩 일에서 이 강, 엘에이치 포함 오버롤 팔십오 이상 선수팩, 행운의 비피카드 오십만에서 오백만까지 비피 플러스 선수팩 두 장을 여러분들께 지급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백 퍼센트 지급이 있죠. 참여만 해도 여러분들은 백 퍼센트 선수팩 두 장과 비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밑에 넥슨 오티피 가입 바로가기가 있어서 여러분들 클릭하시면 되고, 저는 넥슨 플레이 앱, 그리고 공식 도우미, 피파온라인 사 모바일 M 다 깔려있기 때문에 저는 상관없는데, 여러분들 안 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버튼을 클릭해서 꼭 여러분들 오티피 가입하시길 바랄게요. 또 보너스로 요게 또 중요하죠. 최근에 코로나십구 소식을 알아보세요. 최근 축구업계에서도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다음 보기 중에 잘못된 내용을 선택해주세요. 정답을 선택하신 구단주님 중에 백 명을 추첨해서 넥슨캐시 일만 원 지급한다고 합니다. 혹시 알아요 여러분들? 넥슨캐시 일만 원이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지? 자, 봅시다. 첫 번째, 안정적으로 개막한 K리그의 코로나십구 통합 매뉴얼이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사십육 개국에 공유되었다? 맞는 것 같아요? 틀린 것 같아요? 정답은 맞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이버. K리그 코로나십구 통합 매뉴얼이 에이에프씨 사십육 개 회원국에 공유가 되었다라는 기사들이 많습니다. 즉 최근에 많은 유럽 리그와 다양한 리그들이 코로나 때문에 잠깐 휴식을 취하면서 K리그가 개막을 했죠. 그래서 이제 많은 국가들이 K리그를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이 K리그가 앞장서서 통합 매뉴얼, 코로나십구 통합 매뉴얼을 공유를 했다라는 거예요. 좋은 소식이죠. 자, 두 번째, 폴란드는 세계 프로축구 최초로 제한적 유관중 경기를 검토 중이다. 정답일까요? 아닐까요? 정답은 맞습니다. 네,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나오는데, 폴란드가 현재 프로축구 최초로 유관중을 진행하려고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는 게 아무래도 K리그가 이렇게 먼저 개막을 하면서 가져다주는 어떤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을까 조금 생각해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부터 보도록 할게요. 많은 축구 선수들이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인 Stay at Home challenge에 동참하고 있다. 정답은 맞습니다. 네, 메시도 동참했다라고 하죠. 예, Stay at Home challenge. 직역하면은 그러니까 집에 짜져 있어. 아, 죄송합니다. 집에 안전하게 계세요. 좋은 말 할 때. 아예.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최근에 많은 아까도 말씀드린 유럽의 리그들이나 다양한 리그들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휴식을 취하면서 안전하게 있으면서 코로나를 좀 약간 예방하자라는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유럽에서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이 팀당 일곱 명씩 교체라는 새로운 규정과 함께 가장 먼저 리그를 재개했다. 정답일까요? 아닐까요? 답은 볼 필요도 없습니다. 네, 최근에 이피엘이 아직도 개막을 안 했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있냐면 최근에 리버풀이 일 등을 인정해줘야 되는 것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듯이 재개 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현재 중단됐다라고 봐야 되고, 이 중단된 게 재개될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새롭게 갈지, 제가 봤을 때는 재개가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재개하였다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삼 번이 틀린 내용입니다. 정답은 삼 번. 삼 번에 체크해 주시고 저 믿고 투표하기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결과 보면, 아, 이 와중에 <laughs> 이 와중에 사천 명, 천칠백 명, 천칠백 명 뭐야? 좀 문제를 잘 안 읽었나요? 예, 시험 볼 때 좀, 예, 잘 읽으셔야 좀 점수를 많이 얻습니다. 삼 번이 답이에요. 명장TV 유튜브 보시고 여러분들 꼭 삼 번도 찍어서 이 보너스 이벤트를 참여해서 넥슨캐시 일만 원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넥슨캐시 일만 원 플러스 선수팩 두 장 플러스 비피카드까지 해서 천만 원 정도의 가치의 이득을 볼 수 있는 이벤트, 지엠네로의 철통 보안 이벤트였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개이득 보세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